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배틀로얄 채널에서 인사드리는 저는 크리에이터 도티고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최신 유행하는 덱들의 운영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플레이해볼 덱은 광부 덱인데요. 최근에 새로 나온 전설카드죠. 광부를 한번 볼까요? 광부는 땅을 파고 이동해 아레나 어디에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마법이 아니라 삽질의 힘이죠. 약간 고블린통하고 비슷한 느낌인데요. 대신에 좀 다른 점이라면 여러분들이 이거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광부는 유형이 유닛입니다. 유닛. 고블린통은 마법이에요. 보여드릴까요? 고블린통은 유형이 마법으로 돼 있죠. 근데 광부는 마법이 아니라 유닛이고요. 삽질의 힘으로 어디든 이동하는 겁니다. 네. 자, 아무튼 여기서 깨알 팁 하나 전달해 드렸고요. 일단 기본적인 덱 구성은 광부, princess, 전설이 두 개 들어가서 전설이 없으신 무과금 유저분들은 좀 사용하기 힘든 덱이기는 해요. 근데 만약에 본인이 수중에 전설카드 이 두 개가 있다 하면은 꽤나 흥미롭게 쓰실 수 있는 덱입니다. 평균 엘릭서 비용은 3.4밖에 안 돼서요. 굉장히 가벼워요. 덱 순환이 되게 빠르고요. 덱을 빨리빨리 돌려서 야금야금 타워의 피를 갉아먹는 형태의 운영을 하시면 돼요. 일단 시즌이 오늘 제가 녹화하는 날 시즌이 끝나서요. 제가 트로피가 3000으로 떨어졌었어요. 지금 한 540 정도까지 올렸고 지금 한국 랭킹 뭐야! 2위 됐네. 자, 이번 판 이겨서 다시 1위를 탈환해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상대는 12레벨 트로피 3400. 이모티콘을 날렸으니 나도 이모티콘. 처음부터 고블린을 던지네요. 요럴 때는 살짝 맞아줘도 좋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저는 정제소를 지었기 때문에 슬금슬금 얼음 마법사. 아, 근데 저도 덱이 그렇게 별로 안 좋네. 광부도 안 나왔어. 여기 princess 소환해서 얼음 마법사 좀 막아주고요. 오, 뭐야, 라이트닝 있네? 광부 가자. 도도도도도독 찍! 이렇게 페카. 아, 페카 못 때리나? 아, 못 때리겠다. 야, 상대 라이트닝으로 그냥 제 정제소를 응징했죠? 요럴 때는 반대편에다가 정제소를 지어주면 좋습니다. 그럼 이제 상대가 라이트닝으로 정제소를 또 파괴하려고 할 때 오른쪽 타워에 데미지를 줘야 되기 때문에 번개 데미지가 타워에 분산되죠? 자, 고블린 소환하고 요게 핵심이에요. 광부덱은 광부랑 창고블린, 아, 고블린을 조금 너무 뒤에다가 소환했네? 상대 미니 페카가 있네요. 이거를 대충 막을 수 있을까?
찍! 이렇게 깔끔하게. 미니페카가 타워를 치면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안 맞는 게 좋죠. 정제소 하나 더 지으면서 슬금슬금 이득을 보러 갑니다. 오호, 타워를 지었네? 조금 애매한데? 어? 요거 소환해가지고 타워 제거하고 대포 얍, 창고블린 갑니다. 오도도도도도도도. 프린세스랑 광부도 조합이 괜찮아요. 에, 이거 막아주고 이거 막아야겠다. 얘는 오른쪽으로 이걸 막고 이렇게 바로 보냅니다. 그럼 방어하면서 바로 창고블린이랑 광부 카운터 찍! 야금야금 갉아먹죠? 타워피를 이렇게 갉아먹는 게 되게 주요 운영 전략이에요. 정제소 하나 더 짓고, 상대가 라이트닝이 있어서 왼쪽 타워가 너무 많이 데미지를 입으면 좀 곤란할 것 같기는 하네요. 오, 야, 예측샷! 와, 제발! 찍! 오케이. 빠르게 흔드는 게 중요해요. 요 덱은 되게 코스트가 가볍기 때문에 빨리빨리 순환을 해야 됩니다. 즉 오른쪽 타워 145밖에 안 남았죠? 요거는 그냥 뭐 어? 라이트닝 쓸라나? 그리고 예, princess 살려요. 오, 죽었다. 하나 하고 찍 하면 끝나겠죠? 깔끔하게 오른쪽 타워 정리하면서. 이거 되게 좀 약간 얍실한 덱이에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운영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패가 꼬여서 광부 보내고 창고블린 보내는 약간 요 콤보를 못 보여드리기는 했는데 대충 어떻게 운영하는지는 알겠죠? 자, 다음 상대는 레벨 차이가 좀 나네요. 제가 일부러 컨텐츠 하려고 트로피 낮춘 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시즌이 종료되는 바람에 이렇게 좀 낮은 레벨의 상대들도 만나네요. 아, 그래도 좀 오랜만에 되게 편하다. 보통은 막 시즌 말미나 이럴 때는 이런 것도 이렇게 되도록이면 찍 맞춰주고, 이것도 미니페카한테 맞을 것 같은데 좀? 아, 어쩔 수 없다. 두 대 맞았네. 괜찮아요. 광부 보내고 또또또또또또또또 왼쪽 타워 노릴게요. 나에겐 정제소가 있다. 에. 뻥. 그래도 상대가 유닛 레벨은 다 13레벨이네? 약간 제 느낌상으로는 자이언트 상자 엄청나게 많이 깐 사람인 것 같아요. 이렇게 혀가 꼬이지? 자이언트 상자로 일반이랑 희귀 카드만 레벨업 엄청 많이 한 그런 느낌? 로얄 자이언트 카운터.
헛! 대포로 princess 살리고 간다! 내 princess. 오케이. 조금 까다롭네. 일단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이랑은 가위바위보도 지지 말라 그랬는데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타워 HP 너무 많이 나갔네. 집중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지면 안 되지. 상대의 패는 대충 다 봤기 때문에 바바리안을 막는 게 좀 까다롭네요. 로얄 자이언트랑. 아, 나 이거 또 시작이네. 대포를 어쩔 수 없이 좀 소환을 해주고 princess도 이쪽으로. 오호. 야야야야, 야야야, 내 타워 살려라. 내 타워 건들지 마. 야야야. 화살 날렸죠? 저 화살 없어요. 상대 화살 없어요. 화살 없죠? 감전은 있네. 찍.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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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와, 미니언이 두 개네. 가자. 안돼. 아, 일단 타워 나갈 것 같아요. 아, 나갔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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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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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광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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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 그렇지 그렇지. 찍. 아, 미니페카 못 때리나? 와, 상대 되게 잘 막네. 아, 이거 졌네요. 아, 이거 졌다 졌다. 아, 까다로운 상대였어. 아까 초반에 제가 미니페카한테 타워를 두 대 맞은 게 엄청 큰 것 같아요. 아깝네. 자, 한일전 이렇게 패배. 아, 나 열받네. 자, 다음 경기 가보도록 하죠. 제가 조금만 신중하게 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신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경기. 아, 선패가 왜 이렇게 후지지? 아, 나 대기 완전 슈렉이네. 요런 거는 이게 광부로 princess 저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얍! 오, 찍. <laughs> 고블린까지 정리해주고. 와, 이거 좀 위험하네. 아, 근데 상대가 감전을 princess한테 썼죠? 그래서 제가 정제소를 센터에 깔아놔서 다행히도 호그가 가운데로 어그로가 끌렸어요. 두 방만 쏠까? 한 대.
갉아먹으러 가죠. 이 타이밍 요 정도? 오도독 야금야금 찍. 오케이, 창고블린 많이 때렸죠? 요 정도면 이득. 여기서 princess랑 타워랑 같이 때리죠. 이렇게 되면 아, 호그가 밀었어. 와, 야, 호그가 princess를 밀면서 타겟이 바뀌었어요. 의도한 건지 아니면 그냥 얻어 걸린 건지 잘 모르겠네. 얻어 걸린 거겠죠? 광부 보내고 창고블린으로 정리하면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잼. 호그라이더가 올텐데? 안 오나? 찍. 대포로 막아주고 뿜 뿜. 이분도 약간 야금야금 스타일이네. 저도 또 야금야금. <laughs> 대포를 소환해보지만 광부가 뚜까뚜까 때리니까 꽤 많이 달았죠? 하나 더 지어주고 이렇게 해서. 오, 뭐야 저거. 오, 야. 오, 야야. 오, 야, 고블린아, 야야. 오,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야, 번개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시네. 번개를 왜 이렇게 많이 써? Princess 잡고, 오케이. 끝날 것 같죠? 야, 타워치기 뿅 하면은 깔끔하게. 아, 안 끝났네. 게임이 안 끝났어. 잠깐만, 잠깐만. 아, 게임이 안 끝났어. 아, 게임 끝난 줄 알았어. 야. 아, 큰일 났네. 예. 야, 살려줘라. 오. <laughs> 아, 나 게임 끝난 줄 알았네. 아, 여러분 항상 신중하게 마무리는 잘하셔야 됩니다. 한 대. 여기 다. 대포 하나 지어주면서. 아, 동점 될 뻔했네. 뚠뚠. 자, 이런 식으로 광부덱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한 판 더 해볼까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저도 이렇게 많이 써보진 않았어요, 이 덱을. 친선전에서 좀 써봤는데 랭게임에서는 거의 안 써봤어요. 되게 재밌어요. 근데 일단 재밌어. <clears throat> 제가 약간 이런 스타일 좋아하거든요. 각자 좀 운영하는 스타일이 있죠? 약간 무거운 덱으로 막 완전 두껍게 밀고 올라가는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이전에 쓰던 호그감전도 그렇고 약간 야금야금 스타일이 저한테는 좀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좀 응징할까? 이거 좀 이렇게 때리면은 은근히 되게 짜증나요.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잡아주고, 곧 상대가 7코스트를 써서 바바리안 막사를 지었는데 저렇게 데미지 많이 까놓으면 좋죠. 거기다 이렇게 princess까지 소환하면서 물량덱을 막을 준비를 합니다. 정제소도 깔아주고, Princess 죽으면 안 되니까 대포 좀 소환하죠. 에, 오케이, 살았다. 오, 모스키병? 어허, 이거는 이쪽을 노리죠. 찍. 얍. 가자. 야, 오, 모스키 프리 딜 한다. 아, 저거 잡았어야 되는데. 야, 그거 때리면 안 되지. 야, 아, 호그라이더 쳐야지. 괜찮아요? 요렇게 가면은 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찍. 고블린 잡아줘. 오케이. 미니페카 부셨죠, 타워. 미니페카 그냥 타워에 붙으면 끝나는 거죠. 좋아요. 그래도 잘 맞고 잘 때렸어. 요것도 요렇게 요렇게 부수면 괜찮은데. 대포로 이렇게 하면 완전 이득이지. 저거를 막으려면 바바리안을 소환해야 될 텐데 바바리안 소환하죠. 말하는 대로 바바리안은 princess로 좀 막아주고 화살을 써서 막으면은 이렇게 갑니다. 이거 어떻게 막을 거지? 여기 좀 요거로 끌어주고요. 대포. 오, 많이 때렸죠? 이거 찍 없애주고 도도도도도도도도. 아, 진짜 짜증나겠다. Princess. 오른쪽 타워도 많이 깠죠? 나는 princess를 지켜라! 자! 화살을, 아, 둘 다 못 죽였죠. 대포 지으면서 대충 막으면 될 것 같아요. 수비, 수비, 수비. 무조건 수비, 수비 모드. 호도도도도도도도도. Princess. 또 찍 한번 해주면 미니페카가 한 대 더 때리겠죠? 아, 깔끔하게 왼쪽 타워 정리하면서 이번 판도 승리로 가져갑니다. 이 물량대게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광부가 뒤쪽에 소환되어 있는 막사 건물들을 좀 때려주면 지속시간이 짧아지니까 나름 좀 카운터인 것 같은 느낌? 자, 아무튼 이런 식으로 광부 덱을 한번 운영해 봤습니다. 뭐 이긴 경기도 있고 진 경기도 있고 한데요. 굉장히 재밌는 덱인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이 덱을 구성하실 수 있다면 한번 플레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재밌는 덱 구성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죠. 배틀로얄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만 뿅!